아, 아 근데 나 요리한다고 너무
와우.
지난주 밤누나를 모시고 진행된 요즘은 해녀포차.
힘들어. 좀 이제 한번 좀 쉬었다가 조리. 와, 내 얼굴에 진짜 땀 안 나, 얼굴.
무더운 날씨에 정민은 점점 지쳐가는데,
첫 번째 요리, 두 번째 요리, 세 번째 요리, 네 번째 요리, 마지막 요리.
하지만 쉴 틈도 없이 계속 진행되는 유튜브 생방송.
음, 다 먹었다.
과연 이번 주
어.
없다.
해녀포차의 운명은?
더 없어요. 리필이요. 그만 먹고 제품 소개 좀 하라고요. 언니 저 먹을 동안 제품 소개 좀.
여기 보시면 이게 선물 세트인데 여기에는 지금 육수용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고요. 이 육수가 진짜 맛있거든요. 색깔별로 다 틀린데 이거는 약간 칼칼한 맛. 빨간 색깔 칼칼한 맛. 이 파란 색깔은 시원한 맛. 이거는 담백한 맛. 이렇게 색깔이
근데 뭐 묻지 말고 그냥 좀 사면 안 돼요? 좀 쉬어야 우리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지금 녹화 방송. 그냥 사줘요. 안에 뭔지 모르면은 일단은 질르고 언박싱하는 매력이 있잖아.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사라 그래 샀는데 뭐지? 이런 게 있잖아. 그럼 뭐 이런 거 말을 하노? 입 아프게. 왜 그래요? 맞춰가지고 그냥 사세요, 여러분. 또 성질 내게 하지 말고. 얼마 안 하잖아요. 이거 어디 가나, 이 싱싱한 거를 진짜.
어, 이런 거 다 얘기한다고?
응. 뭐 어차피 편집 이거 안 들어가죠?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와.
너무 맛있어.
개구리, 개구리 울어주고 분위기 끝났다.
와.
음.
개구리 섭외했어요?
네. 이게 매력이잖아요.
아, 어쩐지. 네, 망설임. 요도, 요도 잘하네.
거제도에, 거제도에 오랜만에 온 건데.
아, 물 마시는 나나, 내 하는 여기나 뭐.
<laughs>
짠, 어, 소리도 경.
아, 그럼 소주 오케이.
오케이! 뭘 하나 이거 물인데. <laughs>
아, 너무나.
음.
돌아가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야, 지금 찐뽕을 너무 많이 먹었어.
먹어도 돼요.
아,
너무 귀엽다.
와, 진짜 잘 먹는다.
음. 음. 음.
어떡해. 해, 해녀, 해녀 하고 싶어.
아니, 해녀를 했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응?
직업 바꿀까요?
응.
알려줄 수 있어?
아니, 어차피 낚시는 취미로 하고.
진짜 수영 못해요.
아니, 나 진짜 수영해본 적 없어. 난 생업으로 시작했어.
음.
음. 생업으로 돈이 많이 된다서 했는데, 그렇게 뭐.
혹하는데. 엄청 기대한 것만큼은 안 되죠.
안 되죠.
그 처음에는 한 일 년 동안은 계속 이게 바다를 알아야 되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이 체격이 안 돼.
근데 하고 나면은 괜찮잖아요. 그죠?
근데 바, 응.
여성의 직업으로 좀 우리 어깨 좀 필 수 있고,
좋죠. 우리
그치.
그죠?
자부심을 느끼면서
음.
그럼.
하고 있는데 밥 언니가 배우기에는 좀 그렇지. 왜냐하면 물속에 물고기들 보면 물고기 쫓아갈 것 같아.
음.
아, 없지 않아 있지.
<laughs> 우리는 해산물을 채취해야 되는데 물고기 보느라 정신이 없을 것 같아.
음, 음, 맞아.
음, 없지 않아.
그래서 그냥 난 우리는 한번 배우고 낚시를 배우고 우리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
진짜.
진짜 체험 한번 하고.
나 진짜 너무 재밌겠다.
음, 그렇게 한번 해보. 우리가 그 낚시하는 포인트 있잖아요.
음.
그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 포인트를 보여주고 우리 포인트를 가르쳐 줄게요. 다를 거예요.
그거는 근데 아무도 장 진짜 거기에 가면 깜짝 놀랄 거야.
은밀한 거래다, 이건 진짜.
진짜 깜짝 눈 돌아가실 수. <laughs> 진짜.
그게 모든 사람이 가르쳐 달라고 맨날 연락오고 맞지?
아, 우리가 우리가 막 막 막 오시거든요.
어.
여기 우리 보러.
응. 우리한테 궁금한 게 없어.
오면은 우리 우리한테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이러면은 뭐 뭐 어, 하나도 없고 감성돔 포인트.
개인적인 질문 하나도 없고.
어, 그게 그게 어디예요?
<laughs>
<laughs>
나 진짜 충격 받았잖아요.
음.
<laughs>
현실이다.
심지어 진짜 맞지? 낚시하시는 분이 아 진짜.
그걸 알려준다는 거죠.
같이 가면 우리랑.
음.
근데 그 포인트 진짜 웃긴 게 그 포인트에 반대편에 아예 없고 반대편에 있잖아.
음.
그 반대편 없는 데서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그쪽에 작업을 하니까 계속 우리가 없어요. 저 옆에 많다. 반대편으로 가라 했는데 끝까지 안 가시는 분도 있다.
안 믿죠? 낚시하는 사람이 이게 너무 단점이에요. 고집이 고집이.
아, 저기 있어요.
끝까지 안 가더라. 난 진짜 내가 작업을 떠나서 가르쳐 진짜.
그게 공들여놔서 그래요. 밑밥을 갖고 오잖아요. 거기에 밑밥을 줘놨는데 이걸 포기를 못하는 거야.
아,
그러면서 꽝을 치는 거야.
아,
어리석은 거죠, 사람들.
<laughs> 좀 안타깝죠.
어. 음,
근데 또 아이고 낚시인들이 해녀분들이 지나가면은 좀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음, 음, 맞아.
솔직히 나는 약간 좀 기분이 나쁠 때가 또 올 때.
음,
아, 갔는데.
아까 왔잖아요.
<laughs>
그럼 이제 예의상 또 걷어야 되잖아요. 거긴 생업이고 우린 취미니까는.
음, 음,
안 걷어도 돼. 우리가 피해가니까.
음.
어머, 진짜요?
우리는
그런 거를
네, 그리고
우리는
말 안 해서 이걸 컨텐츠로 쓰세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우리 우리는 무조건 피해간다.
우리는 딱 이거 보이잖아.
우리는 대놓고 얘기한다.
그러면 피해가.
이 몇 분만 하고 갈게요. 이렇게 말하지.
근데 거- 이 낚시는 안 건드려.
어...
이 근처에만 하지 낚싯줄에는 안 건드려요.
음, 음,
음, 몰랐으니까는.
음.
음. 그리고 음,
잘 모르니까 일단 다 걷어요.
아, 근데 근데 우리는 우리 입장이긴 한데 해녀분들 너무 많으시니까 그분들의 또 입장은 다를 수도 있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응.
음.
그렇지.
우리는 그냥 맞아.
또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어떤 느낌인지 모르.
아, 맞아.
음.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찜찜하시거든.
어. <laughs>
찜찜.
음, 맞아.
슬, 슬프지만 찜찜, 찜찜한.
표정이 왜 이렇게 귀여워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어.
우리도 그렇게 돼요. <laughs>
<laughs>
아 진짜. 깜찍하다. 아니 이건 어때요?
아니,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 까먹고 있었어요. 말을 자꾸 큰일 났다.
어.
세 명 다 토크쇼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 네가 먹으면 안 된다고 얘야. 내 거다.
아 진짜.
어.
파리한테도 말을 걸어줘.
아 그래도 이렇게 준비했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주니까 나 진짜 뿌듯하다.
맞아. 이렇게 잘 먹어줘.
네, 정말 좋아요. 그래서 좀 부러웠었거든요.
빈 접시야.
네.
어.
박가정 오빠랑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는데 좀 많이 부러웠어요.
아 진짜.
이 영상 보자마자. 나 진짜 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박 과장님.
아 나
아, 맛있어. 대박.
음, 너무 귀엽다.
음.
아.
아, 미쳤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근데.
아, 근데 진짜 내가 다 못해 이거 지금.
아, 맞다. 이거 밥 언니가 싸달라 했는데 맥주 한잔 한다고.
아, 싸간다고 그랬는데 다시 만들어 보세요, 빨리.
있어봐, 지금 남아 있으니까.
음.
음, 저 그대로 가도
<laughs>
빨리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그래, 그대로 지치 그대로 봐.
진상 부릴 뻔했잖아.
국내산. <laughs>
와, 진짜.
아, 너무 맛있다.
너무 잘 드신다.
엄마, 잠깐만, 이건 좀.
아니, 맛이 있으니까는 이렇게 넣, 맛없으면 알잖아요, 아까.
안 먹,
와,
어떻게.
안 먹는 거 있다 그죠?
미쳤네.
아, 여기.
<laughs>
<laughs> 여기서.
저 구석으로 치워놨어.
이렇게.
출생지 영국이요.
음, 완전 내 스타일은 아니다.
아, 그죠? 제 스타일도 아니더라고요, 비님.
아, 덜 됐나?
근데 맵찔이 싫어. 그걸 우리가 파악을
음,
식감은 좋은데, 사실
못했어.
음, 음, 음,
땡초가 매워요. 근데 그거 빼면 또 밍밍하잖아요. 그죠?
이건 어때요?
저녁에서 안 나와요.
<laughs>
어, 음.
먹을 때 말 걸지 마세요. <laughs>
아, 약간 프레시한 것도 좋아하네.
어, 어, 날것 음식 좋아해요.
야채 이런 거. 아,
싱싱한 거를 부럽죠?
아,
알지?
부럽죠?
얼마나 부럽겠노?
진짜.
아, 진짜.
나도 부럽다.
나중에 내가 해줄게.
<laughs> 음,
기다리고 있어. 남겨놨어.
네, 우리 우묵바사니 먹을까요? 우리 안 드시는 거.
그럴까?
안 드셨어, 맞죠?
그러니까. 아니, 아, 껐나? 내, 내 한마디 할래 했더만 꺼.
<laughs> 아, 여기 많아요, 언니.
아니, 봐봐.
아니, 봐봐.
너무 클로즈업 했나? 오늘 이렇게 초대 진짜 더운 날씨에 왔는데 고생 너무 많이 했고 오늘 그래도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아, 소감.
응.
생각지 못한 질문이다.
아!
소감.
음.
아니, 소감 진짜 언니 딱 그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가시고. 응.
나 오늘 생일이다.
응.
생일상.
내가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또 여기 티비 많다고. 아, 티비란다. 영상 많다고?
티비.
그냥 혼자 찍고 싶었어 사실. 약간 해보 하는 거
응, 알겠어.
셀카 모드 하고 싶었는데 지금.
아니 약간 하는 거 보니까 재밌겠더라고.
알겠어. 셀카 안녕.
계속 먹고 있는 합의.
오케이.
그럼 지금까지 요즘 해녀 정민 소희 오케이.
밤누나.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laughs>
꾹꾹.
와 진짜 멋지다 니.
<laughs> 왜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생방송하고 괜찮나?
나,
아, 꺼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
나 목이 이래 많을 줄 몰랐다. 괜히 왔다 생각했더라.
아니 어제 아 우리 앞전에보다 목이 없다 맞지?
어, 목이 없는 편이야.
진짜.
이래 고생을 많이 한단 말이다.
어떡해, 우리 감독님이.
그냥 한 그냥 다섯 시 오셔야 되는데 여섯 시에 오셨네.
오, 퇴근이다.
왜, 왜, 왜?
밥
그때 약간
문제
먹고 신난 아, 너무 맛있어, 진짜로.
아, 근데 더워가지고.
그때 죽을 뻔했어.
어, 나 그때는 진짜 못 나오겠더라, 나.
진짜 맛있어.
왜?
너무 맛있어. 나 해산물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이렇게 많이 먹은 거 못 보셨죠, 다들? 그래서 저렇게
도시락 훔쳐.
리얼로 이렇게 드시게 된다니까.
중국 스타일인데.
다음에 넉넉하게 할게요.
약간 중국, 중국에서 먹는 그런
나도 먹어볼래.
아, 진짜 맛있어.
오케이, 해봐야지.
음.
너무 덥긴 너무 더워.
약간 두 달 시작.
아직 피고 있구나.
좀 주고 노래요.
근데 직각 어깨 너무 부럽다.
야, 저 어디까지 나갈라?
어깨 봐.
최고라고 진짜.
근데 이거
그게 키운 거야? 아니면 원래 어, 직각 어깨가 수영하고 이런 것도 아니니까 수영할 줄 모른다 했으니까.
원래
내가 약간 유전인 것 같아.
유전 유전.
해녀 하기 전부터 넓었어.
타고나요.
감사합니다. 밥이 나한테 너무 좋은 얘기를 계속 해주는데.
음. 애 세 뻥이 저러는데요. 애기 세 명 진짠가 봐. 와, 근데 솔직히 눈살도 없고
맞아요. 아, 밥이 나한테 반했는데 이 정도면.
약간 사랑의 눈빛인데.
너무 부러워가지고.
<laughs> 합병인데.
부럽다.
아유, 아유.
아, 부러워.
우리 언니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
여자들 맞아. 어떻게 알아? <laughs> 진짜, 진짜.
여자 진짜 나 진짜 어떤 여자 한 분 있었는데 내 기억에는 이 언니를 좋아했어.
아니 남자들한테 인기 없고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
<laughs> 진짜.
아 진짜.
진심으로 사랑했어.
아 진짜.
약간 내 느낌은
아,
저 좀 매력 있죠. 여자들한테 매력 있나 봐요. 진짜 여자들이 맞지? 나 근데 중고등학교 때도 그랬어.
걸 크러쉬야.
여자들한테 인기 많았어.
음, 그때부터였구나.
그때부터였구나.
<laughs>
어떻게 알았지?
개건나 이거.
아, 아, 성격 때문인가.
되게 안에 많다.
시원한 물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잖아.
우리 아 감독님, 우리
시원한 물 있다.
어.
밥이 아 그거 되겠네.
그 안에 얼음물 완전 근데 손 다 씻었는데.
우리 밥이랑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밥이 너무 쓸쓸하고 저기 혼자 보인다.
아, 쓸쓸하다고.
하나도 안 쓸쓸한 스타일이에요.
아, 아, 방송하고 계시길래.
계속 돌리고 계시는 거 맞죠, 지금?
아 이것도 넣어볼까 일단?
쿠키 영상 찍고 있는 거 맞죠?
아니, 그건 너무 더럽지.
<laughs>
와, 이게 맛있겠는데?
냉라면?
냉라면
혹시 얼음 필요해요?
잡아줄게. 얼음?
응, 얼음 드려요.
아 얼음.
괜찮아요.
우리 지금
음. 항상 냉동 창고 있으니까. 음.
너무 잘 먹는다.
아, 진짜 오늘 굶은 보람 있다. 음. 굶고 오길 잘했다니.
아!
진짜 기대 많이 했거든요. 너무 좋아하니까는.
아 근데 기대만큼은 아니죠.
에이, 싱싱한 거는 완전 먹으면 알아요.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싱싱한 거 말고 좀 메뉴를 좀 진짜 좀 맛있게 좀 하고 싶은데.
음. 바질, 바질 소스 사야 될 것 같아. 난 몰라가지고 여지껏 안 먹었는데.
아 우리 밥이
아니, 이거 좀 먹어요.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아니, 면이, 면이 좋은데?
좋아요?
나
어, 그냥 라면 같고.
완전 맛있어 보여요?
장난 아니죠. 나 너무 잘했죠.
어, 꾸덕꾸덕하게 뭐.
지금까지 요즘이었습니다.
엄마야! 안녕하세요.
왜, 오래된 구독자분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 고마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응.
안녕하세요.